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양준이입니다.
양군이에요.
오늘 제가 여기 나무에 있는 버섯을 제가 떼려고 왔는데 이거 맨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장갑 장갑 낀 거예요.
장갑. 장갑입니다. 장갑 있어야 돼요.
지금 제가 떼려고 하는 게 이 버섯이에요. 제 손에 보이세요? 이 버섯이에요.
이거, 이거, 이거.
예, 오늘 아무튼 이 버섯들을 다 떼볼게요. 아니 다는 아니지.
반은 아니지.
야 다면은 야 저게 저기까지 저, 저게 저 위에까지 있는데 어떻게 다 하지?
저기 위에까지 있습니다. 오, 소리 진짜 좋네.
야 소리 겁나 좋다.
우와. 버섯이 다 굳은 모습입니다. 오, 여기. 오, 오.
야 나 이쪽 한번 해볼게.
근데 내가, 내가, 내가 잴게.
야 어? 오.
쓴다는 게 사용한다는 거야? 아니면
자 한번 해볼게요. 야 아무튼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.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.